와, 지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저렇게 변하나 봐. 진짜 등에 난 팔로 날아 있 수도 있겠다. 야, 뇌 어떻게 이겨 진짜. 나도 아, 뼈다 부러졌을 걸. Just tell me you'll destroy that G sample. No, it's evidence. Going to the fbi what the fuck is that bitch what's that supposed to mean she's not fbi she's a mercenary she's gonna sell it the g virus is gonna go to the highest bidder That's bullshit 이제 이러면 또 고민 되죠. 먼저 고통스럽게 죽으셨어요. 좀비로 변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한번 긁어볼까, 칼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건가? 영화랑 비슷하다면, 무덕분의 일로 슈퍼인간 만들어서 다 때려잡겠죠? 근데 그 몇억분의 일 1... 만약에 진짜로 몇억분의 일하면은 세계 인구가 어 저기요 아직 저 있어요 타일런트도 있고 타일런트 나오는 거 아니냐? 에이 나왜 여기까지 왔지? What? So easy? I was just thinking about you. That makes two of us. I was getting worried. No, we make a good team. I gotta ask you something. Way's clear. Please, tell me you got it. Oh, I got it. Let me verify the G sample, when we get the hell out of here. Before we do that i ran into a net. she claims you're not fbi oh, why couldn't you just hand over the sample since oh, um. i asked as much as i wanted to trust you i didn't i really hoped it wouldn't end up like this so 맛있는 거 i was just some pawn to you 하필 레온 바로 디 네요. 아 레온 바로 디가 앉었으면 둘다 죽겠다. 어? 쏠것 같은데? 쏜다. yourself, Leon. 시간을 이렇게 많이 줍니까? 잠깐만. 오케이. 어? 내려가는데요? 어? 아, 어, 뭐야? 어? 으으 <laughs> 아니, 에이다가 나올텐데, 또. 후속 t 에서또 나올텐데. 아니, 뭐지? 누구야 클레어? 아닌데 클레어 왜? 뽑고 있냐? 왜? 보여 안보여 아똥 e 똥 왜? 클레어 맞아? 리온? You're down here too. Yeah. b u The t whole place is coming down. Listen to me. You need to get out. 스토리 다 알고 있죠. There's a way out. 게임 좋아하는 사람이 레지던트 이블 스토리 모를까 봐. Where are you now? Claire. You still there? Leon? Hey, Leon, you're breaking up. 아니 고도, 고도, 고도. 옷을 벗고 있다고요. 이 사람들 다 <laughs> 잠깐만 뭔가 쿵 거렸는데, 이지자아이면서 이 아이템 다 먹어야 된다. 다행히 지금 이러고 있을 때는 시간이 안 벗어나는 것 같아. 어, 시간이 안 흐르는 거 같아요. 챙겨 챙겨. 오케이. 파란색. 클리어. 아니요, <laughs> 저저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이 전자제품 뭔지 쓰는 거야? 전 당황하지 않았어요. 성광 꺼내고 아니 무슨 나 총알 백발 이상 있냐? 뭔가 여유롭게도 해될것 같은데요 이거 그렇게 긴박해지 않을 것 같은데 펌부실에도 아이템 이 있다. 아니. 이 자식 누가 봐도 이거 씨 말에 괴롭게 뻔하고만 아이템 이 자식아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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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클리어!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돼? 쟤가 많아! 야! 빨리 내려와! 아, 그냥 뛰어 내려가면 되지. 아이, 참나. 겁나 여유롭네. 이 플레이어를 너무 믿은거 아니니? 레오? 어? 플레이어를 좀안 믿을 때가 필요한 야, 진짜. 총알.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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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바로 여기. 으악. 클리어. 오케이. 아, 좀비는 이거 안 먹힌다. 오! Oh 등뒤에 화연방사기 어, 보세요. 벽 속에 <웃음> 아이템. <웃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촐알 봐. 바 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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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촐 아, 뭐좀 버려야 되는데? 맞을걸요? 아닌가? 어, 아, 맞을 거예요. 타이런트가 그 뭐지, 뭐, 이상한 시험관에서 나와가지고, 어, 일탄 보스 맞을 겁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타이런트라고 막 있는 걸로 알고, 여기서 싸우나? 필인데 이거. 여기서 싸울 것 같은데. 저기서 튀어나온다. 아닌가? 레오 완전 쫄았네요. 와. 야, 실하냐? 아좋옷 입혀줬지 야 밑에 쏘니까 방탄이야 방탄 말도 안돼 아 심장이 있다 심장 심장 쏴야되네 머리 쏘는게 아니라 아, 손톱, 손톱. 야, 이거 았다 Sí. <coughs> 진짜 좋네 <laughs> 진짜 좋네 <놀란람> 뭐야 에이 다? <나? 놀람> <놀람> 음, 오오 뭐야 와, 뼈 크기 봐. 이게 사람인가 저게. 이런 미친 열차는 뭐지? 매달려, 매달려. 클레어는 어떻게 됐지? actually miss her. 아니, 어떻게 살았대? 어 뭐야? Hey. We made it. Just like I said we would. 아, 클레어 엔딩 봐버렸다. 아, 클레어 엔딩 봐버렸다. 스포당했다. 와, 이거 거의 진짜, 근데, 거의 레온만 저를, 제가 한, 10시간 한것 같아요. 레온만 거의 한 10시간 한것 같습니다. 엄청 오래 걸렸네요. 클레어도 해야 되는데. 옥힐런저 한방에 파일런트가 날라가 버렸어요 아 어, 게임 정말 재밌었어요 게임 정말 재밌었고 이게 투 리메이크지만 어 투어랑은 좀 많이 좀 달랐잖아요 스케일이 좀더 커진 것 같아요 뭔가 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거 빨리 못 가겠나, 이거? 이거 왠지 끝에 뭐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에이다도 약간 특수부대 같은 사람인가봐. 1시 7분이네요 클레어를 약간 맛볼까? 1편에서 누가 무기를 던져주는데 2편에서도 누가 무기를 주네 에이다가 그 높이에서 살아남은게 에이다 진짜로 기계인간이에요? 와. 그래서 레온이 못 걸어 당겼나? 나 기계인간인지는 몰랐어요. <웃음> 아니라고? <웃음> 아. 진짜 줄 알았잖아. 이거 빨리 못 넘기나, 이거. 게임 하나에 참여한 사람수 보세요. 음, 이거 마지막 본적은 없죠. 기다렸다가. 왠지 뭐 나올 것 같단 말이죠. 한국 영화는 대부분 다 이거 엔딩 크레딧 앞쪽에 배치해주잖아요 사람들 다 못보고 나가가지고 게임은 안 걸었으니까 어, 게임은 안 걸었으니까 기다려봅시다 혹시 몰라요 에이다가 어떻게 살게 됐는지 뭐 그런거 나올지도 몰라 근데 그런게 있으면 벌써 유튜브에 다 싸도록 하니겠지 저는 유튜브 썸네일로 스포 다 당했어요. 사람들이 썸네일을 워낙 잘 만들어가지고. 안 나온다고? 포미 게임 잘 만들어 진짜. 오늘 데뷔 메이크라이 나왔잖아요. 아그것도평 벌써 좋게 달리고 있더라고요. 약간 그래픽 팀이 데뷔 메이크라이랑 여기랑 좀 비슷한가봐. 나중에 한번 비교해봐야 되겠다. 어, 똑같이 엔딩 크레딧 볼때 그래픽 팀이 비슷할 수가 있어. 제가 그것도 무료로 봤거든요. 아, 근데 오늘 그걸 했어야 했는데, 쓰읍, 음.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데빌 메이크라이있는 엑스박스로 샀다. 했다고 엑스박스 있으세요? 엑스박스가 그래픽 더 좋아서 엑스박스로 하셨습니까? 아, 그런가? 같은 엔진 써서 그런가? 근데 같은 엔진 써도 그래픽 디자이너 팀에 따라서 이게 좀 많이 바뀔 수 있으니까 한번 대치해 봐야지아 엑스박스가 그래픽 더 좋아서. 김진욱 씨 수고하셨네요. 네, 지금까지, 어, 개발에 참여하신 분들 명단이 다 나왔고, 그리고 이거는 뭐죠? 어쨌든, 아, 다 좋은 게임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게임 하나에 이렇게 많은 인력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뭐야? 다 하청들인가? 아니면 다 팀들인가? 캡콤 안에 팀들인가? 설마 협력업체 이게 게임업체라고 해도 캡콤, 캐콤, 어 캡콤이라고 다 캡콤이 아니라 캡콤 안에 또 팀들 있잖아요. 그 팀들마다 또다 다르게 친대요. 그래서 대기업은, 그, 팀의 면접보러 가고 그러대요 야, 뭐야, 내가 왜 C야? 말도 안 돼. <laughs> 야, A도 아니고 C야? 아, 좀 오바다. 와인 대사라고? 거기 와인 만들어요?